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주 이슈타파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새해가 됐고요. 그 다음에 신년 인사회도 끝났고요. 때가 때인 만큼 사월 선거판에 이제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 어, 보시다시피 아시다시피 정치권에서는 여러 가지 변화가 여기저기서 툭툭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이슈타파에서 이 정치 얘기만 할 수는 없는 일이고 또 그렇다고 안 할 수도 없는 일이고, 그래서 짜장면 반, 짬뽕 반, 이 한 그릇에 담아서 오늘은 일, 울산의 인구 문제도 한번 짚어보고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저출산의 탈울산까지 울산의 인구 문제가 정말로 심각한데 어느 정도 심각한지, 이제 초등학교 입학생 수가 급격히 줄어서 반명성이 무너졌다고 하잖아요. 어, 애들 문제가 아니고 여기다 고령화 속도까지 이제 우리가 빨라지고 있어서 정말 심각한 문제인데, 어, 대책은 뭔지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울산 매일 논설실장 김진영 이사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신년 인사의 말입니다.
네.
안 가시려고 하는 걸 제가 좀 가서 분위기 좀 보고 오셔야 됩니다 하고 등 밀었는데 다녀오셨죠? 분위기 어땠어요?
예, 뭐, 제가 그동안에 쭉 뭐 신년인사 안 빠지고 다 갔었는데, 올해가 아무리 총선도 있고 그래가지고 좀 막 북적북적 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조금 썰렁했습니다.
가야죠. 예. 아, 정치 분위기하고 관심이 있네요.
그리고, 예, 거기다가 이제 장소도 뭐 이게 큰 데로 좀 넓은 데로 바뀌었거든요.
케이비에스 홀이었습니까?
예, 그 호텔에서 하다가 그 여러 가지 사정상 바뀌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조금 분위기가 썰렁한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번에 이제 정치에 뛰어드는 사람, 총선에 뛰어드는 이런 예비 주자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많이 올 줄 알았는데, 뭐 잘 모습을 보이진 않았습니다.
아, 예. 음. 예. 예. 음, 음.
아무래도 그 사람들은 이제 좀 거기에 초대를 받지 못했으니까 보면 들러리가 된다는 이런 생각 때문인지 밖에서 서성거리는 몇 분하고 이야기를 나눠봤고 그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예. 예. 예.
네.
예. 출판 기념회는 그래도 열심히들 하시던데요.
네, 이제 십일 일까지였거든요.
예.
출판기념회 의정보고회가 십일 일까지였기 때문에 이제 그 전에 다 해, 지난 주말에 모두 다가 다 했고요.
예. 네.
그리고 특히 이제 출판기념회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성황을 이뤘다.
음.
현역들이 하다 보니까 좀 상당히 좀 성황을 이뤘고, 지금 울산에 좀 뭐 실세인 정치인들 그리고 기관단체장들이 많이 북적거렸다.
예. 예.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어, 국민의힘 신년 인사회 그 얘기도 좀 해보겠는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참석하게 하려고 일정을 막 바꾸고 그랬는데 결국 스타가 울산에 오지 않는 걸로 결론이 났어요.
그러니까 본래 이제 국민의힘이 울산시당 같은 경우에는 육 일 날, 육 일 날 본래 신년 인사를 잡아놨거든요.
예. 네.
잡아놨는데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일정 여러 가지를 고려해가지고 어렵다는 판단을 따라서 좀 미뤘거든요.
네.
미뤄가지고 이번 주에 좀 하려고 했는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동선이 좀 또 여의치 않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렇다고 해서 신년 인사회를 무작정 미룰 수는 없거든요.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안 오는 걸로 아마 이제 결론이 난 것 같고요.
예. 음, 음.
일단 여기에는 또 그런 게 깔려 있는 게 이제 비대위원장을 맡기 직전에, 맡기 직전에 지방의 마지막 방문지가 사실은 울산이었거든요.
네. 예.
그때 현대중공업 금영호 의원이 초대해가지고 현대중공업 갔다가 유니스트 갔다가 잘 기억하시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런 것들을 쭉 했기 때문에 음. 얼마 안 돼서 다시 울산에 오는 것, 그런 부분들이 좀 부담이 됐을 수도 있고, 또 뭐 다른 또 여러 가지 또, 또 뭐 이야기들, 뭐 해석들 이런 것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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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 말들이 많아요. 부산, 네. 경남 다 가는데 이제 울산만 쏙 뺐단 말이에요. 쏙 뺀 건지 뭐 그렇게 됐는지 일박 이일 동안 있으면서 하여튼 울산이 빠졌어요. 울산에 당대표가 있고 핵관 중에 핵관이 있었다면 과연 이랬을까? 이런 걸 어떻게 봐야 됩니까?
아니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너무 확대 해석하는 건 좀 우리가 경계해야 되는데, 분명한 거는 이제 창원에 갔다가 부산에서 일박 이일 하고 그냥 패싱하고 이제 서울로 돌아갔다는 게 이제 문제거든요.
네. 네. 예.
이게 이제 결국은 어, 일부 정치 평론하는 사람들은 결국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김기현 전 대표하고 조금 뭐 같이 뭔가를 하는 게 부담스럽지 않았느냐 이런 이야기도, 예, 그런 이야기도 좀 있고요.
네. 예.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 네.
또 다른 한편에는 또 울산하면 또 윤, 윤핵관의 도시 아닙니까?
예.
한동훈 비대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런 좀 거리를 둬야 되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 때문에 아무래도 좀 운신의 폭이 그렇게 됐다.
네.
그래서 너무 확대할 건 없고 조금 지난 다음에 아마 울산을 다시 찾을 것이다.
네.
또 울산은 그 나름대로 여러 가지 이제 국민의힘의 지지층도 많고, 또 지난번 유니스트나 유니스트에서나 케이티엑스 울산역에서 울산 시민들이 한동훈 위원장에 대한 인기 이런 걸 또 몸으로 체득을 했거든요.
음. 예. 예. 음. 예.
청년층 바람도 있고 하기 때문에 또 반드시 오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저 김 이사께서는 제가 이 얘기 계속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뜻을 지금 비치는 것 같은데, 보수의 텃밭 울산은 믿는다. 물론 이제, 이제 이런 믿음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울산 시민들이 눈치가 백단인데 좀 껄쩍지근해야 한단 말입니다. 정치적 해석을 안 할 수가 없단 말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뭐하고 또 연관이 되냐면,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제 혁신, 쇄신, 이런 것과 이제 또 영남 지역 물갈이 이런 것과 연결이 또 되거든요.
예. 예. 네. 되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이런 행동 하나하나 말 한마디 이런 것들이 또 새롭게 해석될 여지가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움직이는데 신중해야 되고, 또 울산에 그냥 오는 게 아니고 울산에서 무슨 말을 해야 되거든요.
음. 예. 예, 예, 예. 네. 예. 예.
이 말을 무슨 말을 할 것인가도 이 고민이 된단 말입니다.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예.
그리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숙성된 단계가 있, 있지 않을까.
음.
그런 것들로 우리가 봐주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불난 집에 부채질하면 안 되니까 이 정도로 입을 닫겠는데. 자, 오늘의 주제인 인구 문제로 한번 들어볼까요?
음.
새해 초입부터 울산의 인구 문제가 주요 뉴스로 떠올랐습니다. 무엇보다 고령화 문제가 발등에 떨어진 불이 됐다는 탄식이에요.
혹시 육백삼십일 대 육백십구,
예. 네. 육백삼십일 대 육백십구?
이 뭐, 뭐, 뭘 이야기, 스코어가 이게 너무 크지 않습니까?
이거, 아니, 그렇게, 그러게 말이에요.
너무, 이게 뭘까요, 이게?
이거 뭐예요? 뭐, 군부대 이름도 아니고, 모르겠습니다.
육백삼십일 대 육백십구, 이게 이제 칠십 대, 우리나라 칠십 대 이상의 인구가 육백삼십일만입니다.
칠십 대가 육백삼십일?
예, 칠십 대 이상의 인구가 육백삼십일만.
예. 그 다음에, 예. 육일구는요?
이십 대입니다.
이십 대.
우리나라 이십 대 인구가 예, 육백십구만인데 이게 이제 인구가 드디어 역전이 됐습니다.
노인이 더 많단 말이네. 이야. 예, 예.
그러니까 이십 대 인구보다 칠십 대 인구 이상이 많다는 거죠.
오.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가 그 정도로 고령화 국가가 되어버린 겁니다.
예.
이 단, 단적으로 육백삼십일 대 육백십구 이걸로 그냥 다 말할 수 있습니다.
야, 육,
네.
음, 예, 예. 이야, 이거 외워둬야 되겠네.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문제. 육백삼십일 대 육백십구. 세 집 중에 한 집이 일 인 가구다?
예, 그리고 울산 같은 경우에, 울산 같은 경우에 뭐 나홀로 가고 이런 이야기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근데 지금 울산 같은 경우에 지난해 말 기준으로 해서 세 집 가운데 한 집, 한 세대가 나홀로다.
예, 예. 음. 이야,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우리 동네, 우리 아파트는 이렇지 않은 줄 알았는데, 자, 이렇게나 많은 줄 몰랐는데, 이거 정말이겠죠? 어디서 나온 숫자예요?
제가 거짓말하는 것처럼 느낄 수도 있으실 건데, 예, 사실은 이제 거짓말이 아니고 이 정확한 통계입니다.
아이, 그러지, 아이, 거짓말 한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예, 예. 예, 근거를, 예.
행정안전부의 주민등록 인구, 기타 현황 자료를 정확하게 가지고 이야기하는데요.
예. 예, 예, 예.
제가 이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지난해 십이월 기준으로 울산 지역 주민등록상 전체 세대수가 사십구만 육백구십 세대거든요.
음. 예.
이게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세대수였던 사십팔만 육천백사십삼 세대, 이거보다 사천오백사십칠 세대가 증가한 수치입니다.
예. 이야.
그런데 특히 이 가운데 일 인 세대가 십칠만 구천사백칠십일 세대.
음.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십칠만 칠십구 세대였는데 오천이백구십이 세대가 늘어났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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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니까 전체 세대 증가세가 가운데 일 인 세대 증가수가 급격하게 늘어났고 이게 사실은 주도했다고 보면 됩니다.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일 인 세대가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 자체가 삼십육 점 육 퍼센트니까 상당히 높은 거죠.
네, 네. 그러네요.
그 통계청에 추산한 지난해 일 인 가구, 우리나라 대충 일 인 가구가 앞으로 한 삼십 퍼센트 될 거다 이렇게 예측을 했거든요.
예.
그보다 훨씬 빨라지는 거죠.
음,
빨라지는 거고, 가구 수의 경우에는 실제로 함께 살지 않아도, 함께 살지 않아도 생계 등으로 같이 주민등록으로 같이 돼 있거나 뭐 이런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그런데 이 경우 세대 같은 경우에는 주민등록 주소지를 기준으로 구분하기 때문에 이게 가구수와 세대수는 좀 다르게 나옵니다.
음.
그러니까 실제로 세대수 자체는 굉장히 정확합니다.
예. 음, 예.
그러니까 가구수라는 거는 주민등록상에 뭐 이런 여러 가지 잡히는 것들이 가짜로 돼 있을 수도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세대수는 완전히 다르. 그러니까 실제로 저 집에 한 집이 사느냐, 이 세대로 따지기 때문에 굉장히 실제적인 인구 통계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음. 예.
하나의 가구가, 하나의 가구가 일 인 세대가 세 가구가 되는 경우, 이거 되게 많거든요.
예.
그러니까 세대수는, 일 인 세대수는 굉장히 늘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나 홀로 삶이 얼마나 되는지 측정하는 데는 바로 이 일 인 세대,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음. 이 나홀로, 이 얘기가 좀 빗나갑니다만, 나홀로 사는 이제 젊은이들이 말이죠. 지금 우리 이제 주민등록 주소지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에, 서울에 사는 사람이, 어, 주말에는 이제, 에, 양양, 속초 이런 데 가서 서핑을 하고, <laughs> 그다음에 울산에 와서 직장 생활하고, 다시 서울로 올라가고, 이래가지고 주민등록상에 이게 많이 헷갈린다고 하던데,
네, 예. 음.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런 일 인 가구 이런 것들은 꼭 울산만의 어떤 현상은 아니고요.
아니고요.
사실은 굉장히 전국적인 현상이고 전국의 수치는 더 가파릅니다.
예. 음흠.
그 오늘 방송하는 이 시간에 이제 통계가 또 좋은 게 하나 나왔는데, 이 지금 우리나라 고령화, 초고령화 속도가 얼마나 가파르냐 하는 걸 정부 통계로 또 이제 뉴스가 지금 실시간으로 막 뜨고 있거든요.
예. 네.
뜨고 있는 이 자료를 보면은 이미 우리나라 열일곱 개 그, 그 광역자치단체 가운데 그 여덟 개는 초고령 사회거든요.
네.
초, 울, 울산은 아직 안 포함, 울산은 고령화 사회입니다.
여덟 개. 거기에 이제 울산이 이제,
고령화 사회.
아,
내년부터는 아마 초고령화, 초가 되는 거는 전체 인구 이십 퍼센트가 육십오 세 이상일 경우거든요.
초로 들어가고,
그러니까 우리 울산 같은 경우는 거의 지금 까딱까딱합니다.
예. 갔다 갔다.
십구 퍼센트 이 정도니까 내년 되면은 초고령화 사회가 되어버리는 그런 단계입니다.
예. 음. 예.
울산 같은 경우에는 이 일 인 세대, 이 인 세대, 삼 인 세대 이런 게 쭉 조사가 되어 있는데요.
예.
잠깐 말씀드리면 울산 같은 경우에 이 인 세대가 이천이십이 년에 십이만 천 세대, 그리고 어, 사 인 세대가 칠만 팔천 세대에서 칠만 사천 세대로 늘어, 그, 조금 줄었죠.
네. 네.
조금 줄었고 오 인 세대는 일만 오천 세대에서 일만 오천오 세대, 그러니까 일만 오천칠백에서 일만 오천오 세대니까 이것도 그러니까 사 인 세대, 오 인 세대는 자꾸 줄고 있고 일 인 세대는 늘고 있다.
음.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사 인 세대가 칠만 팔천 뭐 이렇게 되는 걸 다행으로 생각해야 되는지 큰일 났다고 생각해야 되는지. 울산의 오 개 구군 가운데 일 인 세대가 가장 많은 지역은 어디예요?
아무래도 이제 그 좀 공장도 많고, 예, 예, 그 온산공단이라든지 울산에 그 온, 온, 울주군 쪽에 공단이 많거든요.
농촌 지역? 공장 지역? 예. 아.
이 공단이 많은 지역, 즉 울주군이 가장 많았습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울주군 같은 경우에는 삼십구 점 오 퍼센트가 일 인 세대였습니다.
예. 예.
그리고, 어, 이게 뭐 좀 잡아보니 십만 오백사십팔 세대 가운데 삼만 구천육백 세대가 일 인 세대니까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
그러니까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그러네요. 그러네. 예.
이어서 남구, 중구, 동구, 북구 순이었는데요.
예.
지난해 십이월 기준으로 전국의 주민등록상 전체 세대수를 따져보면은 삼천, 이천삼백구십일만, 한 사천팔백 세대 정도 되는데 이 가운데 일 인 세대가 구백구십삼만 세대 정도 되니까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전국적으로 따져보면 사십이 퍼센트나, 사십이 퍼센트나 일 인 세대거든요.
예.
울산은 전국보다는 그래서 조금 작은 편입니다.
일 인 세대가 아무래도 농어촌 지역일 것 같은데, 자, 울주군은 그렇다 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남구라는데, 남구는 울산에서 그래도 강남이잖아요.
근데 남구는 또 상업지역이고 이러다 보니까 그 이제 일하러 온 사람들 아니면 뭐, 예, 그런 뭐 각 여러 유통, 유흥, 뭐 자영업 이런 것들 때문에 또 남구가 상당히 많습니다.
아, 그런가요? 음, 예.
네.
예. 이제 우리나라 대한민국 전체가 이제 나홀로 가구로 가는 것 같아서 큰일 났다 싶은데, 어, 이것도 큰 일입니다만은 울산 지역 초등학교 입학생이 사상 처음으로 만 명 아래로 떨어졌다. 이런 뉴스 얼마 전에 우리가 전했는데, 유명한 산부인과가 문을 닫고 또, 어, 대궐 같은 유치원들도 문을 닫고, 자, 이럴 때부터 우리가 이거 알아봤습니다.
그렇죠. 지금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은 이 도시 지역보다는 농어촌 지역이 더 심각한데요. 뭐 거의 지금 뭐 학생 수가 없는 경우는 되게 많고요.
예. 예.
또 뭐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지난 주말에 나왔던 뉴스 가운데 울산의 장생보 초등학교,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장생보 초등학교가 선상 졸업식을 했다는 뉴스, 뭐 앵커님도 전했을 겁니다.
예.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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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섯 명 졸업했, 다섯 명 졸업했거든요.
몇 명, 아니, 다섯 명. 네네네네.
다섯 명 졸업했는데 입학생 수는 두세 명밖에 안 됩니다.
음.
그러니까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이고요.
그렇다네요. 그렇다네요.
지금 울산 같은 경우에 뭐 지금 올해 그 신년기획으로 각종 언론들, 신문 방송에서 신년기획을 다룰 때 일, 제일 많았던 게 바로 인구 소멸입니다.
예. 예. 네, 네, 네.
인구 소멸 문제를 많이 다뤘거든요. 그 정도로 지금 그, 그 지역의 인구 소멸 이런 거 굉장히 심각하게 다뤄지고 있고요.
음. 예.
울산의 경우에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 그 백세 곳이나 되었던 사립 유치원이, 사립 유치원 지금 몇 개냐면은, 어, 구십육 곳으로 감소했거든요.
예.
이 감소 추세가 급격하게 늘어납니다.
네.
지금 음. 유치원 하시는 분들 이야기 들어보면 못하겠다거든요. 학생 수가 예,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으니까.
못하죠, 못하죠. 많이 문 닫았습니다.
이런 심각한 상황들 때문에 지금 아마도 이제 갈수록 이 특히 초등 유치원 이쪽은 심각할 거고요.
예.
올해 울산의 초등학교 입학생 수가 만 명선이 무너졌거든요.
예. 예.
작년 같은 경우에도 만, 만 삼, 만 팔백 명 이렇게 가다가 올해는 거의 구천, 구천 명 조금 넘는 그런 수준으로 확 떨어져 버렸습니다.
예. 예. 그 장생포 초등학교, 이게 저 굉장히 역사가 오래된 학교란 말이죠.
네.
예. 그날 저도 이제 그 인터뷰를 교, 여교장 선생님 하시는 걸 봤는데, 강당에서 하던 졸업식을 선상에서 해도 아이디어 좋다 했는데 졸업생 다섯 명이니까 강당에서 할 수도 없고 말이죠.
그렇죠. 이제 장생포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우리가 뭐 그렇게 외곽지라는 걸 할 수 없거든요.
예.
사실은 뭐 얼마 안 되죠. 그리고 특히 장생포는 고래 관광특구로 해가지고 또 약간 새롭게 뭐 좀 뭔가 좀 다시금 도시가 살아나는 그런 분위기가 있단 말입니다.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이 그렇게 감소하고 있으니까 상황이 좀 심각하거든요.
예. 네.
뿐만 아니 아니고 울산의 도심 지역에서 그 결국은 그 학, 학년마다 학생 수가 급격히 줄어가지고 두 개 학년, 일 학년, 삼 학년, 이 학년, 사 학년 이런 두 개 학년을 한, 한 학급에 넣어가지고 공부를 시키는 그런 상황까지 오고 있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뭐 갈수록 심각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요, 얼마나 심각하냐면은 제가 다닌 초등학교가, 다니던 초등학교가, 아, 그 당시에 이천팔백 명의 학생들이 있었는데 굉장히 큰 학교입니다. 백 주년 행사에 가보니까 곧 분교로 바뀌겠다는 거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이 정도입니다.
그 울산 같은 경우에도 백 년이 넘는 학교들이 꽤 많습니다. 예, 꽤 많은데 지금 그 학, 그 백 년이 넘는 학, 학교들의 대부분이 보면 학생 수가 급격히 줄어들어가지고 굉장히 고민이 많습니다.
예, 예. 네. 네. 예, 초등학교가 사라지는 거 이거 참 두려운 일인데 한참 늦었지만 대책이 초미시급 눈썹에 불이 붙을 정도란 말이다.
네. 맞습니다. 이게 사실은 그, 그동안에 오만 가지 대책 많이 나왔거든요.
예. 네네.
올해만 해도 지금 울산시 같은 경우에는 출생아를 늘려야 되겠다. 일단 출생아를 늘려야 되는 게 굉장히 급하기 때문에 뭐 이게 과거에는 저 뭐 셋째, 둘, 뭐 이런 지원금 이렇게 돈으로 하던 그것도 일단, 일단 그거는 유지하면서 늘리고 또 난임 부부에 대한 것도 소득에 따라서 지원을 차등을 두고 이랬거든요.
예. 네. 네.
이제는 그런 것도 두지 않습니다.
네.
그냥 소득 관계없이 다 지원하고.
줘야 돼요.
예. 그런 식으로 지금 계속 뭔가 늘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출생 대책을 자꾸 늘려가고 있는데 이런 것뿐만이 아니고 지금 이제 일단은 그렇습니다.
예. 네. 네.
울산 같은 경우에는 탈울산이라는 부분, 이게 이제 어느 정도 한풀 꺾였거든요.
네.
어, 지난 연말부터는 줄어드는 인구수가 급격히 줄어서 이제 뭐 백 단위로 줄던 게 뭐 한 십 단위로 줄고 있고 이렇기 때문에 아마도 터닝 포인트를 찾아가지고 곧 이제 다시 인구 증가 쪽으로 돌아설 날이 머지않았거든요.
음. 예.
바로 이거는 일자리하고 연결되거든요.
네.
일자리 대책, 정주 여건 이런 거 빨리 만들어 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학생, 저기 출산율도 늘리고 인구를 증가시키는 이런 부분들을 실질적인 대책 빨리 찾아야 됩니다.
예. 네. 자, 이제, 에, 그 인구 문제 얘기하면서 고령화 속도도 이게 문제인데 이것도 울산이 매우 가파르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고령화 속도는 매우 가파릅니다. 울산이,
울산에 큰 공장이 많아서 젊은이들도 많고 그래서 젊은 도시인 줄 알았는데 고령화 속도가 빠르다니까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울산은 한때 젊은 도시였거든요.
예, 한때 그랬습니다.
전국에서 최고 젊은 도시였는데 지금은 이제 젊은 도시가 절대 못하고요.
그랬습니다. 예.
내년이 되면은 울산도 바로 초고령 사회로 들어갑니다.
초고령, 초자가 붙어요.
그렇죠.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가 울산도 지금 급격하게 늘고 있거든요. 이 늘어가는 추세가 빠르기 때문에 어, 이거 잡아야, 어, 근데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차피 지금 울산의 인구는 고령화 쪽으로 갑니다.
예.
갈 수밖에 없거든요.
예, 예.
다만 이 고령화를 늦출 수 있는 것은 아까 말씀하신, 말씀드린 대로 일자리, 젊은 층들이 찾을 수 있는 일자리를 늘리면 늘릴수록 인구는 젊어지거든요.
예. 예.
그렇게 되는 대책을 빨리 찾아야 됩니다. 그것이 고령화의 모든 대책은 아니지만 그와 함께 또 하나 찾아야 되는 게 뭐냐면 천구백육십 년대 지금으로 반세기 이상 전에 울산에 돈벌이 하러 왔던 세대들이 전부 이제 은퇴를 했거든요.
예. 예. 음. 예.
하고 있고 아마 베이비부머 세대들이 지난해 이후 계속 이제 지금 은퇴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 이 은퇴하신 분들이 울산을 떠나지 않게 해야 됩니다.
예. 네.
일단 떠나지 않게 해야만 왜 뭐가 그리 중요하냐면 일단 인구를 탈울산도 막을 수 있지만 음.
예. 네.
이분들이 중심이 돼가지고 그 가족 구성원들 그 밑에 밑에 제 울산의 이 세, 삼 세들까지 다 울산에 정주하게 되거든요.
예. 네. 예.
그렇게 되면 인구 구조가 굉장히 탄탄해지고 그렇게 되면 울산의 인구 자생력도 굉장히 늘어나기 때문에 이분들 잡는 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은퇴 이후의 삶을 울산에서 정착하도록 하는 대책 빨리 시급하게 만들어 가야 됩니다.
네. 예. 네. 몰라서 그렇지 울산이 저, 어, 살기가 참 좋은 곳이에요. 어디 다녀봐도 울산만큼 먹거리가 좋고 물가 비싸다 비싸다 하지만 진짜 저 울산 그렇게 비싼 곳이 아니라는 생각을 해요.
그 이제 우리가 서울에 가보거나 뭐 이렇게 가보면 울산이 오히려 물가가 안, 안 비싸다 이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예. 안 비싸다. 예, 예.
중요한 거는 방금 말씀하신 대로 울산이라는 곳에 살면은 얼마나 살기가 좋은가, 이걸 몸소 체득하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네. 예. 예. 예, 예.
그런 쪽으로 지금 정책의 방향을 자꾸 바꿔가야 됩니다. 그것은 결국 정주 여건이거든요.
맞습니다.
정주 여건은 애향심, 또 이 도시에 사는 자긍심 이런 거와 연결되기 때문에 울산시에서 단순하게 일자리 늘리고 뭐 인구 늘리는 돈, 돈 지급하고 인센티브 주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바로 그런 부분에 대한 그 좀 세심한 배려, 그 울산의 어떤 도시에 대한 애향심, 자긍심 이런 것을 만들어주는 그런 쪽의 정책 개발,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음. 네. 예. 음. 예. 고령화가 이제 빨리 되고 있고 고령화 속도가 이제 에, 에, 가파르다 이 얘기를 하면서 얼핏 생각나는 게 이제 어, 울산의 개인 소득이 높으니까 병원 진료도 어, 잘 받을 수가 있고 또 잘 먹고 먹거리가 괜찮으니까 그래서 이제 오래 사시면서 이제 고령화가 가속화되는 어, 저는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그렇죠. 일단 의료와 교육, 문화 이 세 가지인데요.
예. 네. 네.
사실은 뭐 이번에 좀 이야기가 엇나갈 수도 있는데 이재명 대표 피습 때도 봤지만 지방 의료에 대한 이런 불신 이런 거는 뭐 울산만이 아니고 부산이나 다 있거든요.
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서울 갈 사람은 어차피 갑니다. 뭐 가는 것이고, 그렇지만은 이제 우리가 울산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것들, 이건 촘촘히 잘 좀 만들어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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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산의 인구 문제는 이제 동구 지역의 조선업 경기가 조금 일어나면서 어, 삼백 몇십 명인가가 늘어나고 있다, 늘어났다. 울산에서 유일하게 그런 뉴스를 아마 다 보셨을 거고요. 아이들 출산 문제는 이제사 뭐 지자체들이 어, 뭐 출산 장려금 높여준다고 야단 법석들을 떠는데 낳, 낳기만 하면 이제 우리가 키워준다. 어, 낳기만 해라. 그 다음에 직장에서도 직원들에게 정년 보장해주고, 예, 에, 그 다음에 심각하게 무능하지 않으면은 애 많이 나면 승진 가산점도 좀 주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올해의 울산시가 이제 아무래도 인구정책 부분에 대해서 많은 신경을 쓰고 있기 때문에 좀 새로운 정책들이 많이 나올 것으로 보이, 보이고요.
예. 예.
앞으로 이 부분에 가지고 좀 다음 시간에, 다른 시간에 다시 기회가 있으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그렇겠죠. 울산매일 김진영 논설실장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